이 여성 CEO이면서도 남성 패션을
오, 선도하는 주자.
선도하는 우리 메카옴므 대표를 소개하겠습니다.
아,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네, 저희는 예복 전문 맞춤 양복 메카옴므입니다.
아, 그래요.
아, 예.
근데 소문이 자자하게 났는데요. 유명 연예인들도 여기 많이 찾아온다는 말이 맞아요?
아, 예, 예. 워낙에 이 광장시장이 좋은 원단들이 많아서 유명하신 디자이너분들이 많으세요.
음, 오,
그러다 보니 좋은 옷들도 많이 하니까 유명 연예인부터 시작해서 대기업 회장님들, 또 결혼하시려는 턱시도 맞으시러도 많이들 오시고요. 예.
아야, 그 대기업 우리 회장님들이나 유명 연예인들은 가격이 비싼 걸 선호해요?
네.
아니면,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분들도 되게 알뜰하세요.
알뜰해요?
그럼요.
어,
백화점 가격보다 50% 이상 세이브 되시고, 처음에는 되게 의아해하세요.
아,
아니, 너무 싼 거 아니야? 그리고 이제 맞춰 입어 보시고 본인이 너무 좋으시니까 직원분들 다 모시고 오시고, 또 엄마 따라 원단 구경하러 오셨던 자제분들도 한번 맞춰 입고 좋으니까 지인들 소개가 많아요.
오, 어, 아, 원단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요.
네네.
이건 무슨 원단인가요?
아, 요거는 이제 제일모직이고요. 저희 집은 제일모직부터 시작해서 유명한 수입 원단들이 많아요.
제일모직. 오,
그러니까는 백화점의 가격 대비 3분의 1 가격이니까 가성비 짱이죠.
오.
일석이조죠.
근데 여기 좀 포인트가 좀, 어후.
아, 예, 이거는요. 이제 저희가 요즘에 결혼 시즌이다 보니 턱시도를 많이 해요.
예.
그러니까 본식 때는 우리 신랑님들이 이렇게 입으시고 저희가 이거 다 리폼을 해드려요.
아, 어, 오,
리폼.
예, 예.
그래요.
무료로 리폼을 해드리면 본식 때 턱시도 입으시고 이제 평상시 같이 입을 수 있으니까 일석이조죠.
어, 그래요.
너무들 좋아하세요.
그래요? 이 평상시에?
그럼요. 이런 라펠을 저희가 수작업으로 예, 예,
아, 그렇구나.
아, 야.
다 해드리고 요거를 띄면 저 마네킹 같은 저런 기본 정장이 되니까 너무 좋아하시죠.
아, 그렇게 되는구나.
아, 요런 모습.
그럼요. 저희가 단추도 다 솥불 단추로 갈아드리니까 예, 예.
그런 모습이 나오는구나. 그렇네. 아, 이게, 그렇네. 아, 굉장히 고급스럽구나.
그렇죠.
그 옷의 양복의 요즘 양복은요, 뒤를 트나요, 안 트나요?
네. 아, 요즘은요.
네.
아, 보통 저희가 양계라 그러는데요. 양쪽으로 트시는 분도 있고 한쪽으로 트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양쪽으로 트면 다리가 길어 보여서 이뻐요.
오. 아, 그다음에 포인트도 이게 딱 좋네요.
많이들 양쪽으로 트세요. 아, 그럼요. 이제 본식 때는 이제 생활을 꽂고 이제 서비스로 저희가 이제 해드리는 거죠.
아, <laughs> 예. 아, 야, 그러면 이 안에 있는 와이셔츠도 여기서 제작했나요?
아, 그럼요. 저희는 이 와이셔츠부터 시작해서 펜, 바지, 넥타이 저 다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아, 이 넥타이도 제작하신 거예요?
아, 그쵸.
오, 진짜로요?
네네.
이야, 그래서 유명 연예인들이 많이 찾아오겠네요. 어?
근데 우리 온 김에 물어볼게요. 우리 이제 남성복이 저도 이제 주로 정장을 많이 하거든요.
아, 네네. 네.
음,
아까 지금 양계 이렇게 하는데 이건 굉장히 편해요.
그렇죠. 네네.
그리고 또 이제 한쪽으로 이렇게 한쪽만 이렇게 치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또 통으로 나올 때도 있고.
네, 그렇죠. 예, 싱글. 그렇죠.
음,
근데 이제 우리 남성복들이 고급 옷을 한번 해놓으면은 이거 뭐 유행 기간이 이제 양계에서 한 개로 나올 때 보통 한 몇 년 걸려요, 그게?
네. 네네. 네. 아, 지금 다시 이제 복고로 해서 다시 양계, 후계 이렇게 하나를 쓰시는데 그거는 자기 체형에 맞춰서 하세요.
예. 체형에 맞춰가지고.
예. 약간 등이 굽으신 분들은 아예 그냥 뒤에 막 통으로 막으시는 분들도 있고.
통으로도 그렇지. 그건 옛날 또 지나간 스타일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맞춤이 제일 좋은 장점이 자기 체형에 맞춰서 옷에 몸을 맞추는 게 아니라 자기 몸에 옷을 맞추니까 훨씬 멋있죠.
체형에 맞춰서.
야, 이거 짜자잔. 요것도 또 독특하네요.
그죠? 아, 그럼요. 그러니까 저희는 일반 양복지도 하고 이거 샤넬지라 그러는데요.
무슨 지요?
오,
샤넬 원단이라 그러는데, 예, 예,
샤넬 원단.
야, 샤넬.
예. 그쵸. 요즘 남자분들도 멋쟁이들이 많으셔가지고 이런 콤비 자켓도 많이 하세요.
이게 원단 소재는 뭐예요?
아, 그래요.
울이에요.
울?
예, 예.
제가 한번 입어볼까요?
아, 그러실까요, 교수님?
한번 입어보세요, 한번.
아, 네네.
이거, 야, 입고 싶네, 그거
아,
네.
보니까.
그럼요.
옷걸이가 좋아서 털나올 것 같네요.
우리 교수님도 선물로 드려야 되는 거 아닌가?
옷걸이가 좋기는 뭐.
<laughs> 이야.
와, 아, 멋있습니다.
와.
어때요? 어때요?
야, 어때요?
<laughs>
신사죠.
멋있습니다, 교수님.
아, 그래요? 아, 우리,
겨울에는 이렇게 콤비 자켓 하나 입으시고 다니시면 좋죠.
아, 그래요?
예.
그래요.
그렇구나.
교수님도 이제 저희 집 고객이 되셔야 되겠어요.
요거는 또 요거.
근데 이거 기선 또 이게 유행이 또 요즘,
아, 이 라펠은 제가 좀 이렇게 포인트를 주려고 좀 넓게 해놨어요. 예, 디자인.
한번 입어보세요, 우리 저,
아,
제가 한번 입어볼까요?
예, 한번 입어보세요.
오, 맞으실 것 같아요.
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마네킹 사이즈로 제가 만들어 놓은 건데, 예, 예.
그래요? 이야, 이야, 이거 근데 이게, 아, 야, 이거 봐요.
예. 다 입어보세요.
서비스가 좋네. 옷도
예.
그러니까,
입혀주네.
예.
아우, 집에 있는 와이프가 생각나네.
<laughs>
<laughs> 네.
보세요.
오, 야, 이거 완전 콤비네요.
야, 멋있다.
네. 요거 좀
오.
멋있다.
타이트한데 멋있죠?
아, 그래요?
멋있네.
작아요.
워킹을 한번 해야죠.
예. 아, 예.
오케이, 한번.
오픈해서 좀 오픈해서 하시는 게, 예.
네, 예, 예. 네.
좋네.
참가번호 1번 정기영.
멋있습니다.
나 오늘 한가해요. <laughs>
피디님이 모델 <laughs> 하시면 되겠네요.
예.
예.
예, 예, 아주 뭐 보기 좋네요.
예, 예.
저 뒤에도 옷이 많이 걸려져 있어요.
아, 예.
아,
제가 원래는 여성복을 했었어요. 예.
오,
그렇구나.
여성 정장 맞춤을 하다가 이제 같이 오시는 왜 자제분님도 있고 또 남편님도 같이 오셔서 한두 번씩 하다 보니까 너무 좋으시대요.
예.
편하고 또 이쁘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이제 남성복으로 제가 전환이 됐어요.
아, 저 뒤에 보니까 배삼룡 선생님이 입었던 하얀 양복 <laughs> 백구두에.
예. 네. 아, 요런 거 이제 턱시도 사진 찍을 때 저희가 대여도 해드리거든요.
오, 대여하는데 얼마예요, 그런 건요?
아, 저희가 이제 양복하시면 조금의 세탁비만 받고 해드립니다.
네. 아, 그래요?
네네.
야, 이 스타일이 다 틀리네요.
아, 예, 그죠. 예복이라 보니.
아, 그러니까 이 연예인들이 많이 올 수밖에 없네요. 야, 그 뒤에는 또 양복이 또, 아주 뭐, 예.
아, 이건 코트. 예, 코트고 또 맞춤이 좋은 게 부자재부터 안감까지 저희가 다 고객님들이 초이스 하신 거 다 해드리기 때문에 안감도 이렇게 화려하게 넣어드릴 수도 있어요.
그러네, 화려하네요.
네네.
안감들이. 이야, 이 종류별 다 있네요.
그렇죠.
요건 또 희한하네. 요것도. 요 제품은 또 요게 <laughs> 연예인들이 좋아할 것 같은 그 스타일인데요.
아, 이거. 아, 그쵸. 예, 예. 셔츠 같은 코트인데 이제 잠깐 걸칠 수 있게.
아, 걸치 잠깐.
예, 예. 한번 입어보실까요?
아, 제가 오늘 호강하네요.
이것도 맞으실 것 같은데요.
아, 이 개그맨들이 이런 걸 입어도 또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 아주 뭐 간편하고 또 이게 무겁지가 않네요.
네, 예. 네, 그죠. 에어컨에 이제 추울 때 잠깐 걸칠 때 좋아요. 멋있으네.
감독님 저 큐 한번 해주세요.
아, 큐.
워킹. 싹 돌아서 짠. 자, 아주 오늘 호강하는 것 같아요.
아,
야, 이거는 어디에 주로 입는 옷이에요?
좋죠?
아, 네. 잠깐 자켓식으로, 예, 캐주얼식으로
자켓식으로.
자켓식으로.
입으시면 거예요.
자, 여긴 또 바바리 형태가 또 있네요.
그렇죠. 이제 스웨이드라 그러는데요. 인조세무예요. 예, 예,
인조.
인조에 이게?
예, 예.
아, 그렇구나.
예. 근데 멋있죠?
아, 멋있고 또 안에도 또 콤비로 또 입나 봐요?
가을이니까. 아, 이건 바지고요, 이제.
바지니까. 오, 야, 정말 종류가 다양하네.
그러니까 맞춤이 좋은 게 이런 소재로도 자켓을 할 수 있고 코트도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죠.
오, 이야, 색깔들.
자, 여기까지. 예복하면 턱시도 하면 메카옴므.
메카옴므! 메카옴므! 여성 CEO가 직접 제작하는 메카옴므입니다.
메카옴므로 오세요.
오세요!
감사합니다. 광장스튜디오 구독 화이팅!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